봅시다. 3번. 1, 2, 3, 4, 5. A가 있고 A에서 A로의 대응인데요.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? 지난 시간 시험 문제 있지 않았냐 이거? 이거 지난 시간 시험 문제에 있던 문제 같은데. 첫 번째 조건은 사실 F1과 F2가 이웃한 숫자여야 된다. 빼서 절대값 씌운 게 1이다라니까 이런 의미겠지, 그치? 그치? 그리고 근데 이제 얘도 얘 때문에 케이스를 좀 나눠야 합니다. 왜냐면 1, 2가 4, 5에 가버리면 얘네가 갈 수 있는 케이스가 많이 없어요. 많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도 없어요. 1대1 대응이니까 다. 근데 1, 2가 1, 2에 가버리면 얘네가 갈 수 있는 수가 3, 5도 있고 뭐 4, 5도 있고 3, 4도 있고 많죠, 그쵸? 즉 얘가 어디로 가냐에 따라 얘가 그 다음 결정되는 게 달라지니까 몇 곱하기 몇으로 처리를 못해요. 알았죠? 대신에 4개를 배열하고 나면 얘는 남은 한 군데 가야 되잖아. 그치? 이건 그니까 아무나가 아니고 얘는 사실 자동 결정인 거예요. 그치? 생각을 자동 결정이라는 건 우리는 생각을 안 하겠다 이런 얘기죠. 그쵸? 그러니까 나는 여기까지만 잘 세주면 됩니다. 자, 봅시다. 1, 2가 1로 왔어요. 아, 좀 위치 바꾸는 건 나중에 두 개 해줄게. 곱하기 2 해줄게. 그치? 1, 2가 여기로 왔어요. 그럼 3, 4, 얘네 둘이 이렇게 와도 되고 이렇게 와도 되고 이렇게 와도 되니까 세 가지야. 그치? 1, 2가 여기에 왔어. 이때도 근데 1, 4 더하면 안 되잖아. 그치? 근데 1, 5 되고 4, 5 되니까 두 개가 돼요. 그쵸? 그렇잖아요. 1, 2가 2, 3에 오면 아, 4, 5 위치 바꾸는 것도 좀 이따 해줄게요. 알았죠? 그냥 4, 5가 대응될 수 있는 숫자의 순서쌍만 보는 거죠. 그냥 숫자의 가지수만. 근데 이제 1, 2가 3, 4로 가버리면 1, 그러니까 1, 5, 2, 5 어쨌든 두 개가 됩니다. 그리고 1, 2가 4, 5로 가버리면 안 되죠. 그쵸? 즉, 몇 개? 여기가 총 7개인가요? 7개. 그래서 답이 7개, 1, 2 위치 바꾸는 거 두 가지, 4, 5 위치 바꾸는 거 두 가지. 이렇게 해서 답이 28개 있습니다. 뾰병.